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아침을 먹을 거예요. 크리스마스고 제가 원래는 아침을 안 먹었었는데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는 매일 아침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여행할 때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샌드위치를 해 먹었었거든요. 저는 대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가야 되는데 시간이 좀 있긴 한데 미리 가서 커피를 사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 빠이빠이. Good morning.
Then I feel like it changed a little bit.
Of course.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제가 어제 밤에 회사 끝나고 운전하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어요. 가고 있었는데 제가 이 차선이 있었는데 오른쪽에 주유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일 차선에 있는 차가 확 주유소로 꺾는 바람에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그 차는 트럭이어서 별로 많이 안 망가지고 제 차가 조금 많이 망가져가지고 아직 정비를 보기 전까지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부터 이제 차를 고치거나 할 때까지는 다시 뚜벅이 생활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막 뭘 어디에 많이 가거나 이런 건 아니라서 따로 가야 될 때 이런 데는 없는데 막 교회 가거나 아니면 회사 출근하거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다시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된다는 게 참 스트레스네요. 요즘 차 사고가 많이 나서 정비소에 맡기는 것도 좀 많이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차 정비소 열 데가 없어서 전화는 못 돌리고 있는데 일단 전화를 돌려보고 보험회사 전화를 한 상태고 견적 나오는 거 보면 먼저 이제 보험회사에 보내고 이렇게. 사실 지금 물론 제 입장에서는 그 차가 바로 꺾어서 사고가 난 거지만 또 보험회사에서는 그걸 어떻게 볼지 몰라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 되네요. 이렇게 꺾었잖아요. 일 차, 여기 이 차가 있고 이렇게 꺾었어. 근데 만약에 이 차가 이미 내 차선에서 들어온 대로 내가 박았으면 내 오른쪽이 망가져야 되는데 제, 저는 왼쪽만 부딪혔거든요. 그 말은 이 차가 잘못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뭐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는 그거 상관없이 뭐 너가 뒤에서 박았기 때문에 제 책임이 클 거다라고 하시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 결과가. 이렇게 아버지는 제 마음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에이 그래도 사람 안, 다쳤, 안 다쳤으면 됐어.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길이야 이러, 이러셔가지고 맞긴 맞지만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있으면 출근을 해야 되고 이렇게 늦게 출근할 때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긴 한데 제가 막 수술하고 이럴 때는 일찍 출근하면 일곱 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오고 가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 차가 좀 오래돼가지고 아예 폐차를 시켜야 될 수도 있다고 걱정이 많이 되고 심란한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마음을 다시 잘 잡아봐야죠. 그래서 어제는 제가 왼쪽 다리가 조금 아프고 오른쪽 골반뼈가 조금 아팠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그 전날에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냥 근육통인가 싶긴 한데 글쎄 오늘 일 끝나는 거 보고 마사지 받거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런 상태입니다. 원래는 유산소를 하는 날인데 운동을 하고 싶지 않은 기분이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마음을 다 잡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감사하면서 보낼 수 있길 바라며 화이팅! 그러면 저는 이제 슬슬 가보겠습니다. 출근을. 아이고.
음. 이거 하는 거를 까먹었어요. 짜자잔. 음. 여기. 오호. 얘는 뭐야? 됐다. 어우, 귀여워. <laughs> 오늘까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이 적혀있는? 제가 사실 미리 뜯어보긴 했는데 그래도 영상으로 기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 코워커 분이 계시는데 그 분이 되게 귀엽고 arts and craft를 좋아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그 분이 이번에 크리스마스 카드라고 직접 이렇게 만들어주셨는데 그분 성함이 실비아예요. 그래서 이렇게 S 된 이걸 뭐라고 하죠? 촌농 스탬프? 이거를 이렇게 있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안에 뭐가 있냐면 이것도 다 만드신 것 같아요. 완전 너무너무 귀여워요. 제가 사실 뜯어보긴 했는데 이렇게 안에 티백이랑 꿀, 꿀 이렇게 티 마시라고 주셨나봐요. 그리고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완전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간단한 말 카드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선물을 받았고, 그리고 오늘 제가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수술하시는데 그 수술 시켜주시는 그 의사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선물을 받은 게 진짜 너무너무 의외였던 게 그 의사 선생님 분이 조금 엄청 friendly한 그런 분은 아니세요. 그래서 뭔가 실제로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의사 선생님을 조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 주시면서 어 여기 안에도 선물이 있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gift card를 주셨나 보다 했는데 보니까 용돈을 주셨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그냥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이라고 적으시고 이렇게 주셨으면 챙겨주셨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의사 선생님이 점심도 사주시고 케이크도 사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퇴- 출퇴근하고 그리고 내일은 주일이라서 하루 종일 교회에 있을 예정이고 그다음에 월요일부터 다시 출근이에요. 그래서 그런 스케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번 주 어, 교통사고도 당하고 너무 힘든 일이 많았지만 주위에서 좀 많이 저를 위로를 해주려고 하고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막 그래서 너무 그래도 감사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사실 되게 뭔가 의욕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교통사고도 나고 막 스트레스 받는 일도 너무 많이 있고 차 사고 내신 분이 인정을 안 하셔서 지금 모든 그 프로세스가 멈춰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차 고치는 거나 이런 것도 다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그래도 이번 주 그 안에서 또 조그마한 조그마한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그런 감사한 일들을 제가 의식할 수 있어서 어, 그것도 또 감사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그렇다고 일주일 힘든 상황에서 엄청 감사하고 이러지 않았거든요. 의욕도 없고 이래서 이번 주는 운동도 많이 가지도 않았고 운동도 그냥 달리기만 조금 하고 집에 와서는 그냥 씻고 바로 누워서 책 읽고 핸드폰 보고 이래가지고 확실히 조금 의욕도 많이 없고 그런 일주일이었는데 그래도 또한 지나갈 것이니까 그 안에서 또 감사한 일들도 있었고 사실 억지로 막 기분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감사하려고 하고 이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상태가. 그래도 그 안에서 그냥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면 다시 기분도 회복되고 그렇겠죠?